김재중의 가족 이야기는 그 자체로 매우 복잡하고 감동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그의 인생은 어린 시절부터 역경 속에서 시작되었고 친모에게 버림받고 양부모 밑에서 자라며 큰 성공을 이뤘습니다. 그러나 그 성공은 단순히 연예계에서의 성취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 성장과 가족 관계의 복잡함, 그리고 그가 선택한 가치들에 의해 더욱 깊이 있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김재중의 가족 관계를 둘러싼 갈등이 드러난 것이었으며, 이는 단순히 가족 간의 문제를 넘어서 그의 정체성, 감정적 성장, 그리고 연예계에서의 위치에까지 영향을 미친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김재중은 어릴 적 친모에게 버림받은 후 양부모의 품에서 자랐습니다. 이들은 김재중을 친자식처럼 사랑하며 그를 키웠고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양부모의 헌신과 사랑은 김재중이 연예계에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으며 그는 이러한 부모님의 희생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김재중은 성장하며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 중 하나가 양부모님에게 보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양부모님께 고급 주택을 선물한 일은 단순한 물질적 보상을 넘어서 그가 얼마나 깊은 감사와 존경을 느끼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집을 선물하는 것이 제 꿈이었어요. 라는 그의 대사는 그가 오랜 시간 이 마음을 품고 있었음을 잘 보여줍니다. 김재중의 양부모님과의 관계는 그저 양육 이상의 깊은 가족애와 신뢰를 바탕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양부모님은 그를 키우며 그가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끊임없이 지원해왔고, 이는 김재중이 오늘날 연예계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김재중은 연예인으로서의 성공을 이룬 후에도 양부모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공개적으로 표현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의 성공 스토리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양부모님은 김재중의 인생에서 뗄 수 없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김재중의 인생은 양부모님과의 행복한 관계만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 그를 버린 친모가 그가 성공한 후 다시 나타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며 새로운 갈등을 초래했습니다. 친모는 아들이 성공한 것을 보고 그에게 이익을 얻으려는 목적으로 돌아왔으며 이는 김재중에게 큰 충격과 심리적 부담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친모가 김재중이 양부모님께 선물한 집을 자신의 것으로 주장하며 집은 내 친아들의 집인데 당신들이 왜 여기서 살고 있느냐라고 항의한 것은 김재중과 그의 양부모님 간의 관계를 흔드는 큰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김재중의 감정에 큰 상처를 남기며 가족 간의 갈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김재중에게 있어 단순한 금전적 갈등을 넘어 심리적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친모의 금전적 요구는 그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었고 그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관계인 양부모님과의 평화로운 삶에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김재중은 양부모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친모의 요구를 단호히 거부했고, 이는 그가 얼마나 양부모님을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결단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위해 친모와의 관계를 끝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큰 충격은 김재중의 친부가 삼십 년 가까이 실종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등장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친부는 조폭들과 함께 나타나 김재중의 집 앞에서 소란을 피우며 그의 삶에 또 다른 갈등을 초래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 김재중의 정서적 안정과 가족의 안전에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김재중은 삼십 년간 얼굴 한번 보지 못했던 친부의 갑작스러운 등장과 그의 폭력적 행동에 큰 혼란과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그에게 있어 매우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운 경험이었고, 이는 그의 심리적 상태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김재중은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양부모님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그들과 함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는 양부모님이 자신의 진정한 가족임을 깨닫고 그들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친부모와의 관계를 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정체성과 가족에 대한 생각을 다시금 깊이 고민하게 만들었고 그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김재중은 양부모님의 손을 꼭 잡고 경원히 지켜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을 전하며 그들의 곁을 지키겠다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양어머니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 큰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녀는 방송에서 지친 얼굴로 등장해 자신이 느끼는 고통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친부모의 계속되는 압박과 전화로 인해 매일이 공포라고 말하며 그동안 겪었던 심리적 부담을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고통은 김재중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고 김재중은 양어머니를 위로하며 그녀와의 유대를 더욱 깊이 다졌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김재중은 자신의 가족에 대한 책임감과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또한 양어머니가 김재중에게 친부모에게 돌아가라는 조언을 한 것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양어머니가 김재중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나온 조언이었지만 동시에 김재중에게 큰 갈등을 초래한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양어머니는 김재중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며 그에게 조언을 했지만 김재중은 친부모를 절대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의 결심은 양부모님과의 관계를 지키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고 이는 그의 강한 의지와 성숙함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김재중은 자신의 정체성과 가족 관계, 그리고 자신의 삶에 대해 깊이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양부모님을 선택하며 친부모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는 김재중이 양부모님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그들에게 받은 사랑과 헌신을 결코 잊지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그의 결단은 그가 얼마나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인지를 잘 보여주었으며 팬들과 대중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김재중의 가족 이야기는 단순한 갈등을 넘어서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이루게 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양부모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친부모와의 관계를 끊기로 결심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더 큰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김재중은 더욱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게 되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연예계에서 더 큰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김재중의 가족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족의 의미와 사랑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가족 간의 갈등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그 갈등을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과 유대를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김재중은 이 사건을 통해 자신의 가족을 선택했으며 앞으로도 양부모님과 함께 그들의 사랑을 지켜나갈 것입니다.